안녕하세요. 코인채널 TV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도 어저께 이어서 많이 하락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코인 시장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참고 영상으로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독자님들도 그렇고 후원자님들도 그렇고 어저께 오늘 이렇게 빠지는 바람에 좀 멘탈이 많이 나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렇게 좀 방송을 하게 된 부분이 있고요. 아, 첫 번째로 우리가 지금 비트코인 자체가 지금 많이 중심이죠. 어, 코인의 뭐 중심이기도 한데 거의 김프 부분도 상당히 많이 문제가 돼서 계속 주가가 한 일주일 정도 빠졌는데 어저께 또 발언을 또 하셔서 좀 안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하셨죠. 이렇게 좀 가상화폐에 대해서 어, 별로 투기성 경고 보호를 안 해주겠다 등등 이런 안 좋은 이야기들을 좀 많이 했는데요. 이게 이제 어저께 이야기한 내용은 또 기사를 오늘까지 제가 봤을 때 주말까지도 계속 써먹을 확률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거래소 부분부터 해서 이제 이 거래소 부분을 가지고 들고 지금 넘어오는 부분이 뭐냐 하면은 저번 주에는 우리가 어 우리가 김프가 심하다, 어 이거는 투기성이 강하다 이런 이야기를 상당히 많이 하면서 김프 쪽으로 몰아갔는데 요번에는 이제 거래소 쪽으로 약간 좀 방향성이 바뀌었어요. 보호도 못 해주고 세금은 걷어가고 이런 식의 음, 발언들이 있다 보니까 많이 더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김프 부분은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김프 부분은 이제 요번 주 중으로 해결된다라고 제가 설명했는데 역프가 생겼습니다. 지금 오히려 우리나라 거래소가 외국의 거래소보다 더 싸요. 바이낸스 기준으로 봤을 때 어, 골드 같은 경우는 지금 십오 퍼센트가 쌉니다. 우리가 어저께만 해도 십 퍼센트, 육 퍼센트, 어떤 거는 이십 퍼센트까지도 더 비쌌었는데 지금은 반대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이 뭐냐 하면 거의 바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외국도, 외국 돈들이 우리나라 거래소 와서 이걸 사다가 바이낸스에 팔면 되거든요. 그러면 보따리상들이 수익이 나겠죠. 진짜 지금 상태에서는 제가 봤을 때 어, 수익 나는 거는 보따리상들이 지금은 진짜 호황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골드 같은 경우 지금 십사 퍼센트니까 지금 갖다 팔아도 수익이 나겠죠. 모든 코인들이 지금 역프가 생겼어요. 그죠? 김프가 아니고 이런 경우가 생겼는데 참 신기하긴 하죠. 그래서 지금은 아, 저런 왔다 갔다 보따리상 하시는 분들의 지금은 대목 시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약간의 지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김프 때문에 이게 좀 빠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이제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지금 해결이 되다 보니까 이제 거래소를 가지고 지금 이런 부분을 갖고 책임을 못 진다, 이거는 이제 투기다, 그리고 그런 표현들을 많이 하셨죠. 세금 부분이나 뭐 그런 부분도 이야기하시고, 근데 그림에 빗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솔직히 그림 같은 경우도 우리가 보험 가입이 가능하잖아요. 그죠? 미술품도 그림이나 그런 부분도 보험 가입이 가능한 건데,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 조금 인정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조금 애매모호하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림에 빗대 버리니까 이게 좀 애매모호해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 그림에 빗댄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세금을 먼저 매기고서 법을 만들려고 그러니까 이게 조금 맞추기가 어려운 겁니다. 어, 법을 어느 정도 규정을 만들어 놓고 이 정도에는 세금을 얼마, 얼마만큼 매겨야지 이렇게 돼야 정상인데, 처음부터 세금을 먼저 매겨버리고 이 법을 만들려고 하니까 약간 삐그덕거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아쉬움이 남고, 저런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아마 이야기가 나오다 보면 조정이 좀 심할 확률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요런 하락장은 제가 봤을 때 어느 정도 일시적인 부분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도 여기 보시면은 어, 김프 자체가 아니라 지금 역프가 끼고 있는 상황이에요. 정반대의 지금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하락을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 시장이. 그만큼 어, 이런 기사 내용이나 이런 여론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김프나 이런 부분을 잘 이해 못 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세요. 아, 이제는 문을 닫아야 되고 이제 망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여파가 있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이제 매도세가 이렇게 강하게 들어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빠지는 모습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예전에 하고 지금하고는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사 년 전하고도. 우리가 사 년 전에도 똑같이 이런 경험을 했어요. 오히려 사 년 전에는 이거보다 더 안 좋고 조건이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근데도 그때도 김프가 삼십 퍼센트 껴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때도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방송에서 뭔가를 또 발언을 두 번인가 했죠. 그러면서 코인 가격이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손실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 많이 계시고, 저 또한 그때 조금 피해를 조금 보긴 봤었죠. 그래서 어, 좀 손해도 봤었는데, 그때 당시 이제 비트코인이나 그런 코인을 갖고 계셨던 분들, 어, 하락장이 왔을 때 조금씩 조금씩 추매하고 물타신 분들은 지금 몇백억씩 진짜 엄청나게 많이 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근데 그때하고 또 지금하고 차이가 뭐냐면, 그때 당시에는 비트코인 자체를 인정을 안 해줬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미국이나 이런 어느 전 세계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이라는 자체가 금보다는 조금 가치 투자가 있다라고 어느 정도는 인정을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하고는 지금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나서 저는 좀 외국의 기업들은 지금 기관 투자자들은 큰 손들이죠. 큰 손들이 지금 비트코인이나 이런 가상화폐에 투자를 해야겠다는 그런 계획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의외로.
그런 사람들이 이제 계획을 지금 세워놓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크게 하락을 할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있다가 좀 반등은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가 아무리 규제를 하고 뭐 이렇게 한다 그래도 어느 정도 김치 프로그램만, 김프만 좀 잡고 나면은 어차피 세계 시장을 쫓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미국에서도 이제 큰 손들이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가격대가 어 팔천만 원대에서 지금 오천만 원대로 떨어졌으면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가격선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그랬으면은 이 정도면은 어 큰 손들 입장에서도 진짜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가치에 대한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누군가가 투자를 했다라는 기사 한 번이면은 또 금방 급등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가상화폐라는 부분이 어떤 식으로 말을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상당히 등락폭이 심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런 음, 안 좋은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내가 진짜 감당하기 힘들고 내가 힘들다라고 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내가 손절 라인을 정해 놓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그러다가 나중에 좀 잠잠해지면 그때 투자를 하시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그냥 나는 이거 믿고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거 상관없이 내가 조금 유튜브나 그런 거, 어, 구글이나 검색을 해보시면 앞으로에 대해서 가상화폐나 이런 비트코인이 어떤 식의 방향으로 흘러가는 부분에 대해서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공포 분위기를 아마 계속 준다는 부분도 상당히 속상해요. 주식시장의 돈들이 코인 시장으로 몰리다 보니까 많이 속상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아, 요런 발언을 하신 이유가 진짜 뭔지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단 코인 시장에서 지금 가격대가 또 엄청나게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거의 뭐 비트코인이 또 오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서 상당히 강한 하락세를 좀 보이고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지금 장이 상당히 많이 힘드시고 이런 기사 내용들이 지금 실시간으로 해서 계속 이슈가 나오다 보니까 지금 계속 지금 뭐 삼십 분 간격으로도 지금 계속 나오죠. 난 일으켰다 뭐 이런 등등 이야기들 기사가 계속 나오는데, 이 문제가 뭐냐면 꼭 주말이 껴있다는 거예요. 이런 내용들이.
그리고 주말 내내 아마 이런 기사들이 나오면 아마 공포 분위기로 해서 계속 이런 식으로 가격이 조금 떨어질 확률이 상당히 좀 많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나마 조금 위안을 삼을 수 있는 부분은 조금 요런 부분이에요. 김프 부분이에요. 음, 지금은 이제 반대로 역프가 됐죠. 지금은 이제 오히려 한국의 업비트 기준으로 거래소가 훨씬 더 어, 외국의 거래소보다 싸게 지금 나와 있, 있는 상태입니다. 가격대가 싸져 있죠. 더 이제는 반대로 어, 그런 부분이 있어서 만약에 조정이 있더라도 크게 그렇게 조정은 많이 안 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지금 계속 저런 식으로 꾸준하게 방송을 해버리면은 아, 조금 아무래도 조금 불안한 건 사실이죠. 계속 저런 식으로 언제 끝날지 모르게끔 계속 저렇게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저렇게 방송을 해서 완전히 시장을 망가뜨려 버린다면은 진짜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상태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뉴스 쪽이나 정부에서 방송을 진짜 어떻게 한마디씩 뭐 이상한 말만 안 한다면 시장이 괜찮은데, 그런 말이나 표현을 하게 되면 아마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무너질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코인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어, 어느 정도의 이제 생각의 차이 때문에 그런 발언을 함으로써 이렇게 시장이 좀 순식간에 무너지는 것 같아요. 이틀 사이에 뭐 한 번에는 뭐 김프가 심하다는 이유로 일주일을 빼더니 이제는 이제 시장에 대해서 이런 건 책임을 안 지겠다라는 부분으로 이제 발언을 하는 바람에 지금 계속 떨어지는 것 같아요. 코인 가격이. 그리고 요게 또 실시간으로 계속 업데이트가 계속 되다 보니까 삼십 분 간격으로 또 한 시간 간격으로 계속 나옵니다. 이거 아마 오늘 내일까지도 계속 써먹을 것 같아요. 여론에서는. 이런 식으로 해갖고 아예 바닥에 떨어뜨리고 나면은 뭐 또 어느 정도 또 정부에서 이런저런 또 내용들이 나올 수도 있고 한데, 진짜 너무 잔인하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조금 주식이나 코인을 해보셨던 분들은 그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주관적인 생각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괜찮은데, 처음으로 시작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혼란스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어쨌든 시장이 너무 힘들고 흔들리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간단하게 김프하고 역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린 거고요. 아, 요런 부분이라도 조금은 알고 나면 조금은 답답한 부분이 조금은 낫지 않을까 해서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꼭 참고 영상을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 조금 내 나름대로 구글이나 이렇게 유튜브를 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지만 내 나름대로 구글에 검색을 한번 해보셔가지고 어, 전 세계적으로 코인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방향, 앞으로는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한 번씩만 한 오 분 십 분만 투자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한 번씩만 검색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 워낙 번역이 잘 돼 있어 가지고 그냥 외국 사이트도 들어가면 자동으로 번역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신 것들은 다 검색하셔서 대충 내용을 습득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누군가에서 말만 듣는 것보다 내가 직접 궁금한 거는 검색을 하셔서 알아보시는 것도 상당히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고요. 어, 여러 가지 좋은 방송들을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여러 영상들을 참조하셔가지고 이런 힘든 장에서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